정말 우리 친구들 땡겨줘서 뒤에 오는 친구들이 좋은 거예요. 다 같이 찬양해요. 사랑하는 친구야 너를 사랑해. 사랑하는 친구야 너를 축복해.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으니 사랑하는 친구야 너를 사랑해. 사랑하는 친구야 너를 사랑해. 사랑하는 친구야 너를 축복해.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으니 사랑하는 친구야 너를 사랑해. 아이 참 좋아요. 하나님이 정말 좋아요. 주를 불러주시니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아이 참 좋아요. 하나님이 정말 좋아요. 우리 아이를 불러주시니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자, 이번에는 엄마를 돌봐주신 하나님 찬양할게요. 아이 참 좋아요. 하나님이 정말 좋아요. 엄마를 돌봐주시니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아이 참 좋아요. 하나님이 정말 좋아요. 엄마를 엄마를 돌봐주시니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이번엔 아빠를 돌봐주시는 하나님 찬양할게요. 아이 참 좋아요. 하나님이 정말 좋아요. 아빠를 돌봐주시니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아이 참 좋아요. 하나님이 정말 좋아요. 아빠를 돌봐주시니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주님 힘을 주시고 어디 가든지 지키시네. 주님 힘을 주시고 어디 가든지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주님 힘을 주시고 어디 가든지 지키시네. 주님 힘을 주시고 어디 가든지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주님 힘을 주시고 어디 가든지 지키시네. 주님 힘을 주시고 어디 가든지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나의 목자 되시는 내 하나님, 하나님, 나는 그의 어린 양 주님만 따라가요. 나를 푸른 초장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니 내게 부족함이 전혀 없으리로다. 나의 참된 구세주 내 하나님, 하나님, 나는 그의 어린 양 주님만 찬양해요. 나의 목자 되시는 내 하나님, 하나님, 나는 그의 어린 양, 주님만 따라가요. 나를 푸른 초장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니 내게 부족함이 전혀 없으리로다. 나의 참된 구세주 내 하나님, 하나님, 나는 그의 어린 양, 주님만 찬양해요. 나의 목자 되시는 내 하나님, 하나님, 나는 그의 어린 양, 주님만 따라가요. 나를 푸른 초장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니 내게 부족함이 전혀 없으리로다. 나의 참된 구세주 내 하나님, 하나님, 나는 그의 어린 양, 주님만 찬양해요. 자, 이제 엄마 아빠 품에 들어가세요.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백을 해볼 거예요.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엄마 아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엄마와 아빠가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엄마와 아빠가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말씀으로 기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우리를 말씀으로 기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교회가 예수님만 사랑하고
교회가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우리 교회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우리 교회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거룩하게 말씀 전하도록 보호해 주세요.
거룩하게 말씀 전하도록 보호해 주세요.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건강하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건강하게
함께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함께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북한 사람들을 살려주세요.
그리고 북한 사람들을 살려주세요.
마음껏 예수님 믿는 나라가 되도록
마음껏 예수님 믿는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 손으로, 손으로 통일시켜 주세요.
하나님 손으로 통일시켜주세요.
내 마음에 선교의 꿈을 주셔서
내 마음에 선교의 꿈을 주셔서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나라 사람들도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나라 사람들도
사랑하게 해주세요.
사랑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펼쳐요.
말씀을 펼쳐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요.
너희 중 누가 백 마리의 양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중 한 마리를 잃어버렸다고 하자. 그러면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들판에 두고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을 때까지 찾아다니지 않겠느냐. 그리고 양을 찾게 되면 기뻐하며 양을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친구들과 이웃을 불러 모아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어버린 내 양을 찾았습니다. 고 할 것이다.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꿀송이처럼 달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꿀송이처럼 달아요.
말씀에 뽀뽀를, 말씀을 덮고 가방에 쏙,
가방에 쏙, 가방을 메고 함께 떠나요.
가방을 메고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